소각장 이야기. 군대에서 청소란 나의 짬밥에 올랐음을 몸으로 실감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 지금은 모르겠지만 제가 군대 다니던 시절은 그런 것이 더욱 그랬습니다. 이등병은 바닥을 박박 기어야 하고 일병은 침상에 올라가서 청소할 수 있는 특권이 생기고 상병은 허리 약간 굽힌 상태에서 빗자루질을 하고 상병 마로봉은 허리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대걸레질을 합니다. 그럼 병장들은 뭐하냐고요? 당연히 놀죠. 침상에서 밖으로, 밖에서 이등병 청소하는 거 방해하면서 등등. 거지 같은 이등병 시절. 군대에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이 되면 청소를 시작합니다. 이때 이등병은 인간이 아닙니다. 거의 날아다녀야죠. 손이 안 보여서도 안 되고 발이 보여서도 안 됩니다. 청소를 다 하고 나면 거의 온몸은 땀 범벅이 되죠. 그럼 고참들은 냄새난다고 갈구고 어떤 고참은 이등병이니 그렇다고 불쌍한 듯 감싸고 하여튼 이래저래 비참한 생활이 이등병 시절입니다. 그 시절 유일한 낙이 하나 있다면 청소를 마치고 휴지통을 비우러 소각장까지 혼자 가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이등병은 언제나 누군가 따라다니고 혼자 앉아서 담배 필 시간도 없습니다. 그런 속에서 유일한 나만의 시간이 바로 휴지통을 들고 소각장까지 휴지를 버리러 가는 시간이죠. 그곳에 가서 혼자 초롱초롱거리는 별을 바라보며 깊게 들이키는 담배 연기는 팍팍한 군생활의 유일한 낙이었죠. 이때 이등병끼리 서로 가려고 팍 터집니다. 이 이야기로 시작한 것은 바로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시간. 보통 이렇던 밤에 청소를 끝내고 쓰레기를 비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 시작됩니다. 저희 부대는 소대가 돌아가면서 몇 달에 한 번씩 한 달 동안 파견 근무를 나가는 부대가 있었습니다. 큰 부대는 아니고 막사 하나에 취사장, 그리고 연병장 하나, 연병장 지나서 소각장, 뭐 이 정도. 하여튼 그런 넓, 그렇게 넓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처음 파견을 가던 날, 그날도 어김없이 본부대에서 한 것처럼 저녁에 청소를 마치고 유일한 낙을 즐기러 휴지통을 들고 소각장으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고참이 저를 딱 가로막으며 "야! 어디 가냐?" 그러는 겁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쓰레, 그냥 쓰레기 비우러 간다고 뭐 그냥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고참이 저를 졸라 갈구면서 다른 고참 사람한테 이야기 못 들었냐며 다짜고짜 다른 고참을 집합시키는 겁니다. 와, 졸라 갈굼당하고 이등병이던 저는 아무 이유도 모른 채 그냥 밖에 있으라 하기에 멍하니 서 있었죠. 잠시 뒤 어떤 상병이 저에게 오더만 파견 올 때 이야기 못 들었냐고 하면서 이야기를 해주더군요. 여기서 아침에 쓰레기를 비우는데 그 이유는 소각장에 할머니 귀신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밤에 쓰레기를 비우러 가며 어떤 할머니가 하얀 속옷을 입고 어떤 사진을 태우고 있는데 할머니, 할머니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며 네가 그랬지 <laughs> 하면서 발이 없는 상태로 막 쫓아온다는 겁니다. 별 시덥지 않은 이야기도 다 있다 라고 속으로 웃으면서도 뭐 그렇게 내려오는 전통이니까 그런가 보다 했었죠. 그렇게 세월이 흘러 저도 어느덧 병장이 되었죠. 저도 군생활이 적응이 되고 후임이 생기면서 저도 배운 대로 똑같이 후임들을 가르쳤고 밤에는 소각장 가지 말라면서 그래 이야기를 해줬죠. 그런데 어느 날 겨울이었는데 파견 나간 부대에서 야간에 위병소에서 저 혼자 근무를 서고 있었습니다. 한 밤 한 시쯤이었나. 밖에서 뭔가 폭죽 소리 같은 게 들리면서 나중에 돌 부딪히는 그런 소리 같은 게 들리는 겁니다. 그것도 일정한 주기가 가지면서 계속 그 소리에 집중하면서 소리의 근원을 찾으러 밖을 기웃거려 봐도 아무것도 없는 산속이고 그런 소리가 들릴 리도 없는 곳에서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더군요. 그렇게 얼마쯤 지났을까? 갑자기 위병소 창문 앞에 어떤 군복 입은 놈이 불쑥 나타난 겁니다. 와, 정말 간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군복 입은 놈은 바로 저랑 군에서 형 동생 하며 각별히 지내는 쫄따구 놈인 겁니다. 아이 씨부놈아, 아, 간 떨어질 뻔했잖아. 그놈이 웃으며 위병소 안으로 들어오더군요. 야, 니가 그랬냐? 뭐 말입니까? 밖에서 뭔 소리 나던데? 저는 아닌데 말입니다. 밤에 잠도 안 오고 공공군 병장님 심심할 것 같아서 그냥 장난 좀 치러 나왔습니다. 아닌데, 분명 소각장 쪽에서 폭죽 소리 같은 게 들렸는데. 이런저런 이야기 끝에 그놈이 소각장에 한번 가보자는 겁니다. 야간에 아무도 오는 사람도 없으니 위병소 비워놓고 같이 한번 가보자고. 이때까지 그런 전설만 들었지 한 번도 확인해 본 적은 없지 않냐고 하면서. 그런데 저는 왠지 깨름직하고 위병소 비우는 것도 그렇고 해서 그냥 혼자 갔다 와보라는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알겠다고 하면서 혼자서 그쪽으로 걸어가는 겁니다. 야! 가다가 혹시라도 할머니 보인다 싶으면 그냥 냅다 뛰어와. 알았지? 걱정 마십시오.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면서 가더군요. 한 삼십 분쯤 지났나. 한참을 있어도 돌아오지 않아서 그냥 숙소로 들어갔나 싶어서 갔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꾸벅꾸벅 졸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위급하게 위병소 앞 창문을 하고 버벅 긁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놀라서 쳐다보니 아까 소각장에 간다고 했던 그놈이 온몸에 땀을 흘린 채로 눈이 뒤집혀서 위병소 창문만 버벅 긁고 있는 겁니다. 이놈이 또 장난치나 싶어서 밖으로 나가니 이놈이 글쎄 오줌까지 싸고 벌벌 떨고 있는 겁니다. 급하게 위병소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진정을 시켰죠. 그랬더니 잠시 뒤에 다시 안정을 되찾은 듯 한숨을 길게 내쉬며 이야기를 하더군요. 좀 전에 저랑 이야기를 하고 위병소를 나가서 소각장을 걸어갔답니다. 연변장을 지나서 중간쯤 가다 보니 좀 겁이 나더랍니다. 그래도 이왕 온 게 확인하니 확인이나 하자고 가자 싶어 소각장 가까이로 갔답니다. 그런데 소각장이 가까워 올수록 이상한 기운이 도는 것 같고 뭔가 뒤에서 기분 나쁜 기척이 자꾸 나더랍니다. 그렇게 소각장 근처까지 갔는데 갑자기 발이 땅에 딱 붙는 느낌이 들면서 온몸에 온몸이 후들후들 떨리더랍니다. 그리고 정말 무서운 장면을 목격했는데 이 뿌연 안개 속에서 선명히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옛날 군복, 그러니까 일명 침투복이라고 하죠. 그 옷을 입은 군인이 완전 무장을 한 채 한 다섯 명 정도가 다들 땅을 쳐다보고 앉아서 무언가를 이야기하고 있더랍니다. 분명 아무도 들어올 수 없는 곳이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이유가 없는 곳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순간 얼어버린 거죠. 그러다가 자기가 다가가는 순간 갑자기 한 사람이 자기를 획 쳐다보더만 갑자기 다가오는 느낌이랄까. 분명히 앉아있긴 한데 점점 가까워져 오는 느낌. 그렇게 순간적으로 공포에 휩싸여 버린 거죠. 바지에 오줌을 싼 것도 모른 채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다음날 아침, 저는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한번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새로 온 이등병이 휴지통을 버리러 가는 걸 보고 저 따라갔었죠. 전날 눈이 많이 와서 아직 녹지 않은 상태였는데 저는 그 장면을 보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은 줄 알았습니다. 다른 곳은 모두 눈이 쌓여있는데 어제 그놈이 말한 그 자리에 꼭 사람이 앉았던 것 같, 것처럼 다섯 곳 정도가 눈이 쌓이지 않는 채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 겁니다. 같이 간 이등병 놈도 이상했는지 여기 좀 보라고 하면서 그곳을 가리키고 있더군요. 누군가 진짜로 왔다 갔으면 발자국이 남아있을 텐데 발자국도 없이 그냥 구멍만 나 그렇게 나있더군요. 소각장 귀신 정말로 있더군요. 그런데 분명 할머니 귀신이라고 했는데. 그날 저는 제대한 저랑 친한 고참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어젯밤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랬더니 어? 진짜야! 하면서 놀라더군요. 그런데 그 귀신이 할머니는 아니었다고 하니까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그 고참이 하는 말이 야, 사실은 이거 비밀인데 내가 상황병으로 있을 때 대장하고 간부들끼리 이야기하고 있는 거 들었거든. 우리가 파견나가는 부대 있잖아. 그곳이 사실은 육이오 때 국군이 집단 학살된 장소였대. 전투에 밀린 어떤 소대원들이 다 죽고 다섯 명 정도 살아남아서 도망가다 그곳에 숨어 있었는데 인민군한테 발각되어서 그곳에서 즉각 살해당했대. 널브러져 있던 시체를 마을 사람들이 뒤에 수습을 하긴 했지만 밤마다 그곳에서 군인들이 돌아다니던 뭐 그런 귀신 뭐 극담이 끊이지 않았다는 거야. 그리고 죽은 군인 속에 그 마을에 산 사람이 있었는데 자기 아들이 죽고 그 뒤 가끔 그 영혼을 달랜다고 죽은 아들 엄마가 와서 사진을 태우곤 했다네. 그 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곳이 중요한 작전지역이라고 판단해 부대를 세우게 되었고 그 소각장이 바로 그 소대원들이 집단 사살된 곳이래. 그러니까 그 할머니 아주 옛날에 진짜로 부대를 넘어서 들어온 할머니가 맞고 부대 내에서 그 할머니 출입을 암묵적으로 허용했다는 거야. 그래서 부대원들이 밤에 갑자기 할머니를 마주치고 그러면 놀란다고 일부러 그런 전설을 만들어 밤에는 그곳에 못 가게 했다는 거지. 이야기를 듣는 내내 저는 머리가 쭈뼛쭈뼛 서더군요. 그리고 그 뒤로 다시는 밤에 소각장 근처로 갈 생각도 엄두도 내지도 못했습니다. 부대원들이 알면 동요가 생길 수가 있다며 절대 비밀이라는 고참 이야기에 부대에 있을 때 다른 사람에게는 이야기한 적이 한 번도 없지만 지금도 그 사실을 모른 채 열심히 그곳에서 근무를 서고 있을 군인들을 생각하면서 가끔 요즘도 우리처럼 밤에 호기심에 소각장으로 향하는 사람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아무도 몰랐고 저 또한 제대할 즈음에야 사실 알아서 그냥 그 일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제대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섬찟한 곳에 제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때껏 혼자만 간직하고 있었던 이야기인데 오늘에서야 그때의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었네요. 잠도 오지 않는 밤에 주절주절 이야기를 풀어보았습니다. 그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